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결국 하나하나 따지면 한도 끝도 없겠습니다. 좀 부족해도, 좀 연약해도, 좀 서툴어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품고 이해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삶이라는 거죠. 여러분, 거룩하게 사는 걸요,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마세요. 거룩하게 사는 걸요, 또 나 혼자 거룩해지겠다고도 생각하지 마세요. 맨날 죽으라고 회개하고 또 나가 죄짓고 죽으라고 회개하고 나가 죄짓고, 그게 거룩하게 사는 게 아니에요. 결국 진짜 거룩은 뭐냐 하면 예수님 때문에 내가 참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인내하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내가 내 가족, 내 아내, 내 자식, 내 성도, 이웃들에게 조금이라도 실천하고 살려고 노력하고 몸부림치는 게, 그게 바로 구별이고 그게 바로 거룩의 삶이라는 거예요. 왜냐하면 하나님의 속성이 바로 거룩이고 그 하나님의 속성을 닮으려고 몸부림치며 우리가 살아가는 게 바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. 결국 사역 잘하려다가 사역 잘하려다가 사람 다 잃게 되는 경우는, 배려 없는 사역, 배려 없는 열심, 사랑 없는 종교적 열심과 자아 충만은요, 결국 사람을 다 잃고 거룩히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삶을 살아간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이라도 우리는 더 사랑합시다. 우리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저도 의지하지 말고요. 저도 사람이니까 쓰러질 수 있고 저도 실수할 수 있어요. 저한테 대한 기대가 크죠? 여러분들이 하나님보다 저를 더 좋아하고 하나님보다 저를 더 막 이러잖아요. 그러면 저 때문에 여러분들 시험 들고 상처받고 저도 무너지는 거예요. 다 죽는 거예요. 그러면 안 돼요. 목사도 세우지 말고 또 누구 집사 누구 장로도 세우지 말고 그냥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죠. 그래요. 하나님 때문에 내가 장로님 사랑하고 하나님 때문에 내가 목사님 사랑하고 하나님 때문에 내가 집사님 권사님 사랑합니다. 그러니까 집사님 좀 부족해도 목사님 좀 부족해도 장로님 좀 부족해도 아유 나도 부족하고 하나님이 날 사랑해 주셨는데 뭐 내가 뭐라고 판단하고 내가 뭐라고, 그럴 때 우리는 더 하나가 되는 거예요. 할렐루야. 그렇게 그렇게 주님 바라보면서 이 교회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날마다 날마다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거룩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